괜찮아, 괜찮아. 시 김사라. 괜찮아, 괜찮아. 포기하지 말아라. 너는 반드시 다시 일어설 거야. 기적과 권능의 하나님이 너와 동행하시니 열방을 유업으로 너에게 주시니 낮에는 하나님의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하나님의 불 기둥으로 너를 눈동자같이 늘 지켜주시니 염려하지 마라, 염려하지 마라. 너는 반드시 다시 일어설 거야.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늘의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리리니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그 문을 활짝 열어라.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거야. 세상 모든 문이 닫혀 있어도 하늘의 축복문은 활짝 열려 있으니 그 기적문에 들어가라. 축복의 문 활짝 열어놓고 하나님이 지금 너를 기다리신다. 아멘.